네? 일이요? 정답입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자, 십 년. 십 년 설명이 필요합니다. 십 년.
발명된 지 십 년, 십 년 이상이요.
발명된 지 십 년 이상이다. 인간의 발명품이다. 당근마켓에 팔 수 있다. 와. 예능에 나온다. 휴대폰으로 대체가 가능하다. 전쟁 시 유용하다. 모두 성공입니다. 와. 혹시 우리 팀은 전원이 똑같은 걸 썼습니다. <laughs> 자, 괜찮아요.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죠? 그럴 수 있어 하기로 했어요. 자, 다음 도전해 볼게요. 둘, 셋 붙여주세요. 분위기를 보니 성공한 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팀은 일치했습니다. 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니, 제 얼굴만 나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얼굴, 여러분 소중하잖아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솔직히 이조가 네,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시켜주고 싶네요. 자, 하나, 둘, 셋. 자, 네. 오해하지 마세요. 그때는, 그때는 이런 게 가능했어요. 지금 하면 안 돼요. 지금 하면 큰일 나요. 자, 해보고 보는 거예요. <laughs> 자, 가위바위보! 만 남으시고요. 가위바위보! 자, 두 팀, 두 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맨날 져, 맨날 져. 자, 하나, 둘, 셋. 슬퍼하는 거예요. <laughs> 맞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때도 아이엠에프 때라서 꼰대도 있지만 요즘은 꼰대 더불어 역꼰대들도 있대요. 역꼰대는 어떤 사람을 역꼰대라고 하냐면 내 생각만 맞다는 답정너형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아까 우리 꼰대의 어떤 느낌과 역꼰대의 느낌 비슷한가요? 비슷하지 않은가요? 비슷하죠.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꼰대나 역꼰대가 탄생하는 것은 나이를 불문하고 그들이 상대방의 말을 얼마나 존중하고 수용하느냐에 따라서 탄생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역꼰대가 되지 않기 위해서 꼭 나머지 시간에는 너무 무기력한 거죠. 왜냐하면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맞지 않으니까요. <laughs> 자, 그래서 스트레스 원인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라고 하는데요. 일 위는 일 번. 네. 아, 네. 아주 열심히 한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조 조장님이 아까 누구셨죠? 어, 조장님. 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배려와, 네, 유머와, 아, 이거 지금 보고 하는 거구나. 어쩐지 청산유수더라 했어요. 네, 센스가 있으시네요. 네, 우리 조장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저는 사실 옆에 계신 우리 선생님의 한 말씀을 좀 듣고 싶었어요. 잠깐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 네. 시상식인가요? <laughs> 네, 자. 고맙습니다. 네, 자. 네. <laughs> 진짜 소통이 좀 경쟁력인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팀원들과 세 시간 동안 열심히 좀 소통을 하다 보니 이렇게 또 즐겁게 시간이 또 끝난 것 같은데요. 네, 우리 삼 일 동안 또 되게 정도 들고, 그죠? 어, 그랬죠. 팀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 혹시 있나요? 아, 하고 싶은 말 따위는 없나요? 네. 자, 그러면 서로 이렇게 토닥토닥 모두 한번 해주세요. 일단. 아, 수고했어, 수고 많았어. 시작. 두 번째, 두 번째. 덕분에 재밌었어. 시작. 어, 세 번째, 앞으로도 잘 부탁해. 아, 네 번째, 우리 꽃길만 걷자. 네, 서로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오늘 정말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세 시간이 순삭된 것 같고요. 어, 사실 엠지세대 하면 기성세대가 갖는, 우리에게 갖는 약간 선입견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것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기성세대와의 좀 우리가 조금 더 적극적인 소통의 자세를 좀 보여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진짜 나중에 행정실장님들 함께 하실 때 우리 엠지세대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고 또 어필 한번 하겠습니다. 조언을 드릴게요. 티 안 나게. 네, 그럴 테니까 우리 선생님들 즐겁게 좀 직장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